안녕하세요. 중고차거래의 새로운 기준, 영차 이동준 매니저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가족끼리 편하게 타기엔 정말 넘사벽인 차량이죠. 아이들이 어리다고 하신다면 이 차량 무조건 만족하실 겁니다. 기아 카니발 하이 리무진 차량입니다. 차량 정보 바로 보시겠습니다. 23년식에 5만 키로, 용도 이력까지 없는 1인 신조 차량인데요. 옵션까지 많이 추가된 하이엔드급 카니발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감가가 벌써 2,700정도나 됐다니 가성비가 정말 미쳤는데요. 컨디션 체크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유리 스톤칩 없이 깨끗하고요 본넷 부 마찬가지로 아주 좋은 관리상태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 헤드램프는 LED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흠집 깨짐 없이 아주 밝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반대쪽 헤드램프 역시 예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범퍼 하단부도 매우 좋은 관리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하이리무진 차량에는 하이리무진 전용 범퍼 가드까지 적용되어 있어서 더욱더 묵직하고 멋진 모습 보여지는 것 같고요 그릴 부분 역시 고지상 없을 정도로 매우 깨끗합니다 전방 카메라 확인되고 있고요 저희는 투명한 거래로해서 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습니다 전화상담 문의 주실 때이 번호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가능하십니다 인더석 측면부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프론트 엔더 좋은 관리 상태 잘 보여주고 있고요 휠은 19인치 알로이 휠 적용됐습니다 아주 미세한 추첨치 정도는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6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 리피터에도 흠집이나 깨짐 보이지 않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앞 유리, 뒷 유리도 흠집, 깨짐 전혀 없고요. 이 앞좌석에는 이중 접합 차음 유리까지 적용됐 있기 때문에 더욱 더 뛰어난 정숙성 기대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앞 도어, 뒷 도어에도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이 차량 128만 원 상당의 프리미엄 패키지 추가했기 때문에 사이드 스텝 적용됐 있습니다. 키가 작은 어린이나 자동이 불편하신 어르신분들도 간편하게 승하차 가능하실 겁니다. 커터 글래스도 깨끗하고요, 커터 패널까지 문콕이나 반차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뒤쪽 킬 부분도 좋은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아주 미세한 주차 음지 정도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후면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후면 유리 전체없이 깨끗하고요, 썬팅 상태도 좋습니다. 이 차량은 하이리무진 차량이기 때문에 이 루프 쪽에 보조 제동등까지 적용돼 있기 때문에 아주 멀리서도 이 차량이 멈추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안전에 더욱더 신경 쓴 모습입니다 리어램프는 LED 리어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손 깨짐없이 밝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반대쪽 리어램프 역시 예쁘게잘 나오고 있고요 범퍼 하단부도 매우 좋은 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부분적으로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고 보시면 될것 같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당연히 적용되어 있고요 아주 부드럽게 잘 열리고 있습니다 안쪽 적재 공간은 3열 시트를 펴놓은 상태인데도 아주 넓은 공간 잘 보여지고 있고요. 양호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긁히기 쉬운 간쉬 부분도 좋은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지고 있습니다. 이 사이드 쪽에 물건을 추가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 보여지고요. 우측에는 이쪽을 열게 되면 소화기까지 내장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사 측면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헌터 패널도 깨끗하고요. 뒤쪽 휠 부분에는 주차 엄지 보이지 않습니다. 타이트레드 70% 정도 남아있고요. 쿼터글래스, 뒷유리, 앞유리도 흠집, 깨짐 없이 매우 깨끗한 관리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도어, 앞도에도 흠집이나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리피터도 흠집, 깨짐 없이 좋은 관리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라운드 뷰 카메라 확인되고요. 앞쪽 프론트 핸드 부분까지 전체적으로 문콕이나 단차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앞쪽 그 부분에는 미세한 주차집 보여지고요. 타어트레드60% 정도 남아있습니다. 5만 k 로밖에 주행하지 않은 1인칭조 차량답게 아주 깨끗한 관리상태 잘 유지하고 있는데요 엔진 소리도 너무 조용하기 때문에 겉으로만 봐서는 주행가를 가늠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그럼 실내도 이렇게 깨끗할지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탑승하시죠 안쪽 시트는 하이리무진 차량이기 때문에 나파가죽 시트 적용되었고요 오염된 부분 없이 아주 깨끗한 관리상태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참외 시트도 오염이나 흠집 없이 아주 깨끗한 관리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2열 시트에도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구요 전동으로 레그 서포트까지 작동 가능하십니다 장거리 주행에도 더욱 더 편안한 주행 느껴보실 수 있을 겁니다 도어트림 쪽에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적용된 모습 보실 수있고요 4시트 모두에 통풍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이쪽 보시면 앰비언트 라이트도 고급스럽게 잘 나오고 있고요 도어트림 관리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창문에 커튼도 적용되는 모습이고요 이쪽에 보시면 오토 슬라이딩도어 버튼까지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쪽에는 이구 커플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프리미엄 팩 추가로 냉온 커플더 기능까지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작동도 아주 양호하게 잘 되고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차박에 용이한 220볼트 인버터, 12볼트 시가잭 보여주고 있고요. 이 아래쪽을 열게 되면 수납공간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넓은 공간이기 때문에 다양한 물품들 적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호석 시트 쪽에는 워크인스트 적용된 모습 확인 가능하시고요. USB 충전 단자와 위쪽으로는 빌트인 공기청정기 기능까지 확인 가능하십니다. 이쪽에 보시면 USB 포트, HDMI 포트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 자석 모니터를 위한 포트를 지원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하이리무진 차량에는 21.5인치 아주 넓은 스마트 모니터 적용된 모습 확인 가능하시고요. 이렇게 간편하게 현장에 있는 후석 조명까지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니터는 h d d m b 무선 미러링 쉐어링. 아까 보신 HDMI USB 단자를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더욱더 다양한 컨텐츠 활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쪽에는 이 버튼을 눌러보시면 원통칭 룸 램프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다양한 각도로 조절도 가능하시고요. 총 4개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고급스러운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줄로 이쁘게 엠비언트 라이트 나오고 있고요. 천장에도 아주 밝게 램프 나오는 모습 확인 가능하십니다. 이 천장에 내장재마저도 고급스러운 스웨드 내장재 적용되어 있고요. 흡변의 흔적은 전혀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에 잘 유지되어 있습니다. 1열은 아주 고급스러우면서도 편안함을 주는 인테리어 적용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사용감 없이 매우 깨끗한 관리상태 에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도어트림 관리상태도 매우 좋습니다 그 아래쪽에 스피커 쪽을 보시면은 160만원 상당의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12개의 스피커와 외장 앰플을 통해서 전체적인 음향감까지 향상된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역시 흠집이나 오염된 부분 보이지 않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전동 시트 당연히 적용되었고요 핸들 옆쪽으로는 차선이탈 경보 버튼 보여지고요 그 아래쪽에 오토 슬라이딩 도어 버튼 보여지고 있습니다 운전석에서도 간편하게 문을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주호석 시트까지 오염된 부분 없는 모습 그대로 잘 간직하고 있고요 좋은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워크인 시트 작동해 보겠습니다 앞쪽 뒤쪽 이용 없이 잘 작동되고 있고요 손이 직접 닿는 핸들 부분마저도 사용감 없이 매우 깨끗합니다 이쪽에 보시면 내비게이션 기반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기능 적용된 거 확인 가능하시고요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을 지원하기 때문에 관절 주행 가능하십니다 계기판은 12.3인치 슈퍼비전 클러스터 적용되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 5 0 8 6 k m 주행한 차량입니다 후측방 카메라 작동해 보겠습니다 왼쪽 오른쪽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천장에 LED 룸 램프 아주 밝게 잘 비추고 있습니다. 스마트 커넥터 옵션을 추가했기 때문에 빌딩 캠 버튼도 보여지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아쪽에 ECN 룸미러도 흠집 깨짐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무선 업데이트를 지원하는 12.3인치 내비게이션 확인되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작동해보겠습니다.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어란지부 모니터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핸들 을 움직이면 가이드라인까지 연출해주고 있고요. 이 차량은 하이 리무진 시그니처 등급이기 때문에 다양한 안전 운전자 보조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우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차로 유지 보조, 안전 하차 보조, 가중 충돌 방지, 자동 제동 시스템 등 아주 다양한 운전자 보조 기능 다 들어가 있습니다. 빌트인 캠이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 녹화된 영상 언제든지 확인 가능하시고요. 센터 패스의 각종 버튼들도 흠집이나 까진 부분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자동 에어컨 작동 상태도 매우 양호하고요 이쪽에 공기청정 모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쪽을 누르게 되면 스마트 커넥트 옵션을 추가했기 때문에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USB 충전 단자 3개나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 이쁜 다이얼식 기어 노브도 깨끗하고요 그 밑으로는 드라이브 모드 버튼 전자파킹 브레이크, 오토홀드 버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연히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적용되어 있고요. 열선 핸들 버튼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쪽을 보시면 냉온 커플도 2열뿐만 아니라 1열에도 적용되는 모습이고요. 인료를 언제나 알맞게 유지할 수 있을 겁니다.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이 적용된 스마트키 2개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나가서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굉장히 관리 상태 좋은, 연식 좋은 기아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 함께 보셨습니다 그럼 이제 등록증과 상능지 보시겠습니다 등록증 저희는 직접 매입한 100% 자사 매물만 지급하고 있습니다 역시 중고차는 실차주에게 구매하셔야 더욱더 저렴하고 합리적인 구매에 가능하실 겁니다 상능지 운전석 커터 패널 교환이 있는데요. 이 부분은 사고라기보다는 외판 교환 수준으로 쉽게 말해 문콕이나 긁힘 복원 정도로 외형만 정리된 정도라고 보셔도 될것 같습니다. 차대, 엔진, 미션 등 주요 골격 부분은 완전 무사고 상태 그대로입니다. 이런 외판 교환 이력 덕분에 시세가 조정됐고요. 실제 컨디션이나 기능은 신차급에 가깝기 때문에 오히려 가성비가 훨씬 더 훌륭한 매물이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보신 23년식 1인 신조 옥시. 많은 카니발 하이리무진 정말 합리적인 금액으로 가져가셔서 가족들과 행복한 추억 쌓아보세요 음... 이 아이들의 웃음소리 상상만 해도 즐겁지 않으신가요? 오늘 보신 이 차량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하세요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거래의 새로운 기준 영차 이동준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